뭘 부시려는지 의도를 모르겠네? 가운데 얼음 깨려고? 아, 저거 빼려고. 꼬루고루 되라. 끼우. 아니, 이 정도면 되려면, 오!
좋아, 드디어 해냈어.
뭐해? 된 거야? 오. 얻어 걸렸다, 진짜. 난 저 가운데 얼음 깨려고 한 줄 알았는데?
저 균형추를 윈치에 연결할 수 있을 거야.
저걸 의도한 게 아니었는데. 이걸로 뭔가 해야 되나, 이제? 이렇게? 이건 아니야?
조금 더 힘을 줘서.
이걸로는 뭘 하는 거야? 아, 이쪽 얼음도 해야 되는 건가? 바람 불 때 맞춰서?
됐어. 문을 열 차례네.
조금 어렵다, 이거는. 진짜 조금 어렵다, 이거는. 그 다음, 아, 어우, 뭐야, 뭐야, 뭐야. 이쪽도 부셔야 돼? 아, 문 열라고. 우와.
세상에, 이게 자연현상이라니.
일단 아이템 먹고. 어우.
고문서잖아. 의지의 힘에 대한 명상록 중 하나인가 봐.
새로운 스킬 마스터 정신력. 내면의 힘. 전투 중에 치명상을 입으면 화면이 회색으로 변하고 체력이 자동으로 오! 회복됩니다. 이 즉각적인 체력 회복은 전투할 때마다 단 한 번 발생하며 전투가 끝나고 다음 전투가 시작되는 사이에 초기화됩니다. 괜찮네. 나한테 필요한 거다. 아, 이거 님들아,
마녀의 계곡에 가까워졌어. 절벽의 판잣길을 따라가면 돼.
이게 확장팩이라는 거죠? 지금 저 빨간색이. 아, 그럼 나 다른 거 할게. 저거 안 하고 메인 퀘스트 따라갈게요. 계속. 저건 내가 나중에 확장팩 할 때 따로 해줄게. 그다음에 서브 퀘스트 어디였지? 그 막 늑대 죽여달라는 거 어디 갔어? 동굴. 저거는 DLC야, DLC. DLC라서 제가 나중에 따로 할게요. 베이스 캠프. 다음, 챌린지. 아까 그 뭐 늑대 잡아달라는 그게 어디야? 여긴가? 흰색 화살표가 나고? 아니, 늑대 잡는 거. 23% 완료했네, 오늘? 이 가방은 뭐지? 오, 지도 업데이트? 늑대 그림 있었어? 12시쯤에? 어디? 이건가? 이게 늑대 그림인가? 아, 이건가? 아, 여긴가? 여기 맞는 거 같, 아이고. 여기 맞는 거 같지? 여긴가? 여기가 늑대 그거 같은데? 아이, 모르겠다. 메인 퀘스트 하러 가자.
됐어. 다시 돌아가야 되는데, 돌아가려면은, 와, 이거 골 아프겠네, 돌아가려면. 빠른 이동을 여기서 못하잖아.
무슨 소리지?
와, 이거 골 아파지겠다. 제발, 빨리 갈 수 있기를. DLC도 스토리가 아마 이거 원래 거랑 좀 달라서 나중에 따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뭐 예약 구매
할아버지 흔적은 좀 찾았어? 아직 계곡으로 가는 중이야?
이래가지고 같이 포함되어 있나 보다.
아니야, 금방 돌아가서 찾아볼게.
절벽의 판잣길을 따라가. 금세 계곡에 도착할 거야.
미안하다, 나디아. 다음 기회에 내가 해줄게. 어? 뭐해?
향을 피우는 향로였을 거야. 하지만 변형됐어.
유물을 찾으면은, 아, 여기로 나가면 되겠구나. 여기서 또 맞추고. 길이 여기가 맞나? 불안불안한데? 되돌아가는 것도 일이다. 망했다. 길이 어디냐? 죽으면은 캠프로 가지지 않을까? 죽으면 캠프로 가지지 않을까? 어? 여기 어째 왼쪽이야? 어, 아이고! 다시 들어가는 거 아니야, 이거? 아, 괜히 확장팩 하러 왔다. 분홍색이라서 끌렸어. 이래서 핑크색이 이렇게 위험한 거야. 여긴가?
여기가 캠프다. 여기서 빠른 이동으로. 업그레이드. 장비를 업그레이드 하세요. 이게 뭐지? 이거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그 다음에 무기 업그레이드 필요한 거. 이건 만들려면 조금 걸리고. 업그레이드 할 게 없는데 이제? 권총 업그레이드를 하겠습니다. 재장전 속도, 큰 탄창, 다듬은 탄창, 이거. 다음 스킬, 싸움꾼에서 찍어야지. 오, 이거 좋다. 잠행 끝내기가 훨씬 빨라지고, 점프하거나 높은 곳에서 떨어질 때 적이 감지할 수 없도록. 오, 요거 좋다. 상처의 붕대를 더 빨리 감습니다. 도닥붕이네. 회피 반격을 할 수 있는 타이밍이 길어지고. 일단 이거 찍고 옆에도 좀 찍어주자. 화살 회수, 호흡 조절, 기교, 보너스 경험치, 헤드샷은 됐고, 요거 괜찮네요. 더블 샷. 다음으로 넘어가서 빠른 제작, 소이탄. 오. 그다음에 할로우 포인트 총알. 우와, 이건 뭐야? 좋다. 적 시체의 독가스 덫을 제작합니다. 다른 적이 시체를 조사하면, 오, 저거 괜찮다. 이것도 괜찮고, 이거 일단 좋네요. 빠른 이동하자. 아, AK 그거 할 거 그랬나? 다음에 할 때는 AK 업그레이드 하죠 뭐. 다음 현재 목표 베이스 캠프 여기로 빠른 이동. 오예! 다행이다. 어휴.
나 어디로 이동했는데? 다 좋아 보이는데요, 스킬 업그레이드는? 사실 초행차라서. 뭔데? 젠장. <laughs> 다른 데로 왔어. 근데 저것도 좀 재밌을 것 같다. 방금 그 확장팩 마녀 얘기? 전 시리즈 같은 거네? 이번 시리즈는 살짝 서구 느낌인데 저번 시리즈가 동양 이미지였잖아요? 저 마녀 어쩌고 하는 것도 왠지 동양 느낌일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새 같은 발 달려있다는 거 보면은 그걸 뭐라 하지? 나가? 옛날 나가 느낌인 것 같기도 하고. 일단 늑대 잡아주고 가자. 늑대 동굴이 어디지 근데? 가다 보면 동굴 있겠지? 저긴가?
동굴은 정리되나요?
아니, 지금 가려고요.
안전해요?
너무 보채지 마.
아직은요, 금방 될 거예요.
약초가 이렇게 없었나? 아니, 아니다. 그 사람의 형상을 하고 있으면서 그거래. 아, 뭐야, 이게 아니잖아.
러시아어에 자신이 없어서 해석은 잘 못하겠지만 일종의 지도인 것 같아.
동굴이 어딘가 있을 텐데? 퀘스트 추적, 아, 여긴가? 여기다, 여기다. 일단은
제이콥의 주민들이 여기서 강제노동을 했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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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얘들아, 너네 왜 이렇게 많아?
한 마리 남았는데? 의도한 거냐고요? 그럼요. 일부러 저기다가 딱 갖다 놨지. 좀 멋있었어요? 가득 찼고 독버섯. 어? 다 가득 찼네? 응? 이게 뭐지? 지도 업데이트. 여기로는 못 지나가나? 여기도 터트려야 되나? 왜 여길 못 지나가? 아니, 뭔데 이거? 완료된 건가? 아, 탄을 좀 아껴 써야 돼요? 아, 여기 원래 그냥 막혀있는 거구나. 지나갈 수 있는 길인 줄 알았네. 정리된 건가 보다. 이게 한 마리 남았었는데? 정리된 듯? 아저씨한테 완료하러 갑시다. 아저씨 여기 계셨지?
동굴은 정리됐나요?
아저씨!
안전해요?
네.
아직은요. 금방 될 거예요.
응? 아니, 정리했잖아. 아니, 정리했잖아. 아, 뭐, 여기도 정리해야 돼? 여기? 아, 여기 다 정리해야 돼? 늑대 속을 다 정리해야 돼? 아, 여긴가 보다. 아이, 참.
돌기둥 왼쪽? 돌기둥... 내가 방금 간 데가 여기였는데? 여긴가? 이게 막 지도에 표시가 안 되나봐? 스토리, 스토리, 문서, 스토리 목표, 서브 미션 보는 거 없나? 임무 챌린지. 아, 여기 맞네, 위에. Y. 여기를 위에 맞네. 여기서 이쪽. 다른 가족 죽인 거야? 여긴가? 이것도 터지나? 이건 안 터지겠지? 아니, 뭐해? 여기 맞나? 여긴 좀 깊다. 가 아니라 아무도 없는데? 가죽 주세요. 안 돼! 못 돌아! 오, 됐다. 여기였나 보다. 한 마리 더. 아이고, 불쌍한 우리 늑대 가족.
얘네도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짓인데. 가져갈 만한 거는... 어? 저게 뭐지? 아, 밖으로 나가는 길인가? 가득 찾고 완료했다고 갑시다. 방금 구사일생으로 한번 살았어요. 아예 평화롭게 살진 않았지. 늑대 가족이. <laughs> 뭘 또 평화롭게 살아. 가서 한번 완료해보겠습니다. 아저씨 이제 가세요.
동굴은 정리됐나요? 안전해요?
네.
동굴은 안전해요. 이제 그쪽으로 가면 될 거예요.
고마워요. 이걸 받아요. 제이콥님이 당신을 도와주라고 했는데 오히려 내가 도움을 받다니.
이 아저씨 잘 보면 수염을 따아놨어. 수염이 세 갈래로 따아져 있어, 이 아저씨. 잘 봐봐. 저 밑에. 패션을 좀 아시는 분이네. 다음 목표 여기 갈게요. 어디로 가야 되냐면 저기를 길 따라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점프, 점프. 아, 뭐야. 1시 54분이네? 여러분. 여기까지 딱 해야겠다. 여러분, 오늘